최근 미국 항공사들이 승객들을 비행기에서 강제로 쫓아내는 일이 잇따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영국 항공사가 좌석을 옮긴 승객과 이를 옹호한 승객을 외딴 섬에 내려놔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원호 기자입니다.
런던을 출발해 자메이카로 가던 항공기. 한 60대 남성과 경찰 사이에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I'm gonna go with you. Big man.
승객이 허가 없이 1등석으로 자리를 옮기려다 제지를 당했고 수갑까지 채워졌습니다. 그런데도 항의를 계속하자 결국 기장이 대서양의 한 섬에 착륙해 경찰에 인계한 겁니다. 보다 못한 다른 승객이 항의를 하기도 합니다.
I took note. Look, I've been writing notes the whole way along about this, and I didn't touch his straps. I haven't touched. This is ridiculous.
결국 이 여성 승객도 같이 쫓겨났습니다. 항공사 측은 남성 승객이 좌석 이동을 거부했고 과격한 언어를 사용해 취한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65살의 이 승객은 지병 때문에 몸이 불편해 잠시 넓은 좌석으로 가 쉬려다 인권 침해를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더구나 동조한 여성 승객까지 민간 항공기가 다니지 않는 외딴 섬에 내리게 한 것은 지나친 대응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쫓겨난 승객들의 짐은 비행기에 남겨졌습니다. 미국 항공사의 잇따른 구설수에 이어 영국의 대표적 항공사까지 과잉 대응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KBTV 이원호입니다.
승객 강제 퇴출 사건으로 전 세계가 떠들썩했었던 유나이티드 항공사가 오버부킹에 따른 자리 양보 승객에 대한 보상금을 최대 $10,000로 늘리는 등 쇄신책을 내놨습니다. 박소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내에서 비윤리적으로 승객을 끌어내 큰 논란이 됐던 유나이티드 항공사가 자리 양보 승객에 대한 보상금을 최대 $10,000로 대폭 상향하는 쇄신책을 내놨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사 측은 앞으로 점차 오버부킹 문제를 줄일 것을 약속하겠다며 보상금의 상한액도 약 $1,300에서 $10,000까지 올렸습니다.
They need to repair their image, and this is a great step towards that direction. 10,000, that's unheard of. I would <laughs> absolutely take that.
또한 유나이티드 측은 오버부킹 문제로 인해 내린 승객의 비행편 혹은 차편을 끝까지 책임지겠다고 밝혔으며 게이트 담당 직원을 포함 모든 항공사의 직원의 오버부킹 대응 교육도 더욱 철저히 해 이전과 같은 사건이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파격적인 쇄신책에 남용을 우려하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I think to offer it to $10,000 will probably be abused. I think most people like to abuse the system and try to cash in on such things, so you'll probably see a rash of people trying to utilize the system to get $10,000.
한편 이번 승객 퇴출 사건으로 다른 항공사들도 잇따라 오버부킹 보상금을 올린 바 있으며 경쟁 항공사인 사우스 웨스트 항공은 27일 오버부킹 제도 폐지 선언을 했습니다. KBTV 박소연입니다.